에이치티티피에스 링크 쿠팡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일정 수수료를 지급받습니다. 카시안 고기잡이 통발 두 개 세트는 단순한 어망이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 실용성과 재미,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낚시 도구입니다. 일. 고기를 쉽게 잡고 싶을 때 일반 낚싯대보다 손이 덜 가고 수월하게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민물, 바닷물 모두 사용 가능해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물고기뿐 아니라 게, 새우, 장어까지도 잡을 수 있어 실속 있습니다. 이. 저렴한 비용으로 취미생활 즐기기. 낚시 장비에 비해 비용이 매우 저렴합니다. 한번 사두면 오랫동안 반복 사용 가능해 가성비 최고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자연에서 체험활동할 때도 좋은 도구입니다. 삼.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즐기는 레저. 통발을 설치하고 기다리는 동안 자연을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낚시 초보자나 아이들도 위험 없이 쉽게 고기잡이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계곡 나들이에서 활동적인 적합합니다.